시작할게. 어. 어. 이거 뭐 좀 이따 하고, 자, 이거부터. 무슨 분? 어, 그러면 이렇게 따로 쓰고, 자, 약분하면?
이분의
맞아. 빼기. 응. 약분하면?
루트 오분의
그렇지. 어. <clears throat> 그 다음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사 루트 오 빼기 몇? 어, 그래. 이게 그냥, 어, 보면 계산한 결과가 유리수. 그러면 여기서 뭐가 사라져야 돼, 이게? 유리수가 되려면 여기서 뭐가 사라지면 유리수게? 그치, 루트가 사라져야 돼. 보면은 루트가 있는 부분만 표시하면은 얘랑 얘지? 응. 그러면 그 두 개만 사라지면 돼. 두 개만 따로 한번 써볼게. 응. 이거 유리화하면?
오분의
그치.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지? 어, 마이너스 a에 오분의 루트 오지? 요게 어떻게 돼야 된다고? 자, 다시. 유리수가 되려면 루트만 썼는데 루트 부분이 어떻게 돼야 돼? 어, 없어져야 돼. 이게 사라져야 돼. a는? 다시 잘 봐봐.
이십.
이십. 알겠지? 어, 그래. 좋아. 응. 쉽지? 응. 어, 내볼까? 어. 응, 넓이. 얘랑 얘를 곱해서 어떻게? 넓이 어떻게 구해?
밑방
어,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그러면 이분의 일 바로 곱하면 여기서 뭐가 사라져?
루트 삼, 아니 이요.
이가 사라지지. 맞아. 이렇게 먼저 계산하자. 응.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루트
그래. 이렇게 하면?
이 루트 삼.
아닌 것 같은데? 어, 맞아. 얘 답이지? 근데 사실 뭐 서술형 없다고 하는데, 어, 사, 서술형이 없다고 하는데, 이렇게 쓰면 살짝 부족해. 뭐가 부족하게?
네, 제곱 잠시만.
그치, 그치. 단위 써야지. 어, 그래. 어. 그 다음은, 음. 음. 어. 뭐야, 이거. 아까 한 거랑 비슷하잖아. 이거 똑같지? 어. 이제 그냥 바로 물어볼게. 자, 일 번 맞아, 틀려?
틀려요.
틀렸지? 응. 이것도 이렇게 넘겨서 하는 게 낫지? 어. 혹시 바로 할 수 있나? 자, 루트 몇?
이십,
루트 몇?
이십,
어, 맞아, 틀려? 틀렸지? 응. 어, 넘기면 이 루트 이랑 루트 오지? 어. 루트 몇?
삼,
어, 맞아, 틀려?
틀려,
틀렸지? 어. 똑같지? 어, 지우고. 맞아, 틀려?
틀려.
어, 틀렸지? 답은? 오 번인가 보네. 이거 오 번 맞나 확인해 볼게. 응.
어, 모으자. 동류항, 동류항 느낌으로 모으고, 모으자. 자, 여기는 뭐 쓰면 돼?
삼십,
어, 여기는?
육,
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루트 몇?
음, 삼십, 삼십육,
어? 어, 루트 몇? 어. 그러면, 맞아, 틀려?
맞아요.
맞지? 쉽지? 응. 그 다음은, <clears throat> 혹시 너 개념 원리, 너 중학교 삼 학년 수학 뭘로 풀었어? 무슨 문제집 풀었어? 아, 프린트로 했다 그랬지?
네. 알피?
알피엠 같은 거? 그럼 너 지금 이거 되게 쉽겠네?
잘, 잘 몰라요.
잘 몰라? 이거 지금 해, 쉬운 느낌이지, 많이. 그래? 음. 그러면은, 오케이. 지금부터라도 문제집을 좀 다른 걸로 할게. 응, 다른 걸로 할게. 어려운 걸로 할게. 봐봐. 응, 어려운 걸로 할게. 음, 음. 알피엠, 알피엠, 알피엠 했어?
아니, 잘 몰라요.
잘 몰라? 그래? 일단 알피엠으로 해보자. 알피엠이 더 어려운 게 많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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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요거 하고 있었지? 음. 아, 이걸로 할 수가 없, 어, 이걸로, 이걸로 해보자. 음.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해볼게. 음. 음. 어, 그래. 이렇게 하자. 알피엠으로 숙제야. 어, 알피엠 사서 풀어야 돼. 어, 그래. 어. 어디였지?
알피엠이 쌤보다 어려워요.
센이 더 어렵지? 센으로 할까, 그럼? 잠깐만. 그럼 이렇게 하자. 어. 수업용 교재는 알피, 수업은 알피엠으로 하고, 센을 풀어. 어, 센을 풀자. 오케이. 너 펜 어디다 놨지? 기억이 안 나네. 어. 응. 응. 맞아, 틀려?
틀려요.
틀렸지? 응. 응. 얘부터 할까? 맞아, 틀려?
틀 맞아요.
맞지? 어, 답이, 답이네. 응. 어, 맞아, 틀려?
틀려요.
어, 자, 맞게 고쳐봐. 이거 뭘로 바꿔야 돼, 이게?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어, 그거를 안에 집어넣어봐. 이렇게 집어넣어봐. 그럼 몇이야? 마이너스 이 루트 삼십을
아, 그 백이십,
백이십. 맞게 고쳐봐.
삼십,
어, 삼십. 무슨 분?
약분,
약분, 약분. 맞아, 틀려?
틀려요.
왜?
루트 사, 이,
얼만데? 어. <clears throat> 무슨 분?
약분,
약분. 어. 무슨 분?
약분,
약분. 어.
그리고 어, 시작. 계산해봐.
이거랑 마이너스 육 루트 삼분의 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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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루트 삼분의 이 맞아, 맞아. 아, 잠깐만. 그러면은 약분하자. 약분. 자, 루트 삼, 삼. 약분할 수 있어?
네.
어, 약분하면 여기?
네.
뭔데, 뭔데? 약분하면 여기는 루트 삼이지?
그 루트 삼.
응. 그래서 다시, 그래서 얼만데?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어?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아니야, 아니야. 얘도 있잖아.
아, 마이너스 이 루트 육.
어, 마이너스 이 루트 육. 마이너스 이 루트 육. 얘랑 어때?
달라요.
다르지? 응. 오케이. 어. 오케이. 이거 올려볼게. 응. 응. 무슨 분?
약분.
어. 맞아, 틀려?
칠 맞아요.
맞지? 어. 이렇게 쓸까? 어. 무슨 분?
약분.
약분? 어. 얼마?
루트 삼.
어. 약분? 어. 맞아, 틀려?
마, 맞아요.
맞지? 어. 그 다음은 따로 쓰자. 어. 따로 쓰, 여기다가. 어. 곱하기 몇?
루트 십이분의
어, 맞아. <clears throat> 무슨 분? 약분. 무슨 분? 약분이지? 잠깐만, 이것도 너무 쉬우니까, 어, 어차피 너랑 나랑만 결정하는 거니까 그냥 센으로 바꿀게.
네.
센으로 가자. 응, 그래. 응. 좀만 찾아볼게. 잠깐만 기다려. 응. 응. 음. 응. 어, 센이 혹시 집에 있니?
어, 사, 사오는 문제는 없어요.
사야 돼? 그래? 없어? 어, 그래. 응. 오케이. 센 사서 풀어야 돼?
네.
어, 어머니한테 말씀드릴게. 응. 그러면 어디서 더 해야 되나? 잠깐만. 응. 어떻게 할까? 처음부터 다시 할까? 아니면 하던 것부터 하는 게 낫겠지?
네.
어, 그래. 어. 이런 거 다 한 거 같은데? 응. 이런 거 다 했잖아, 그지? 응. 했고, 했고.
근데 그러면은 저 숙제를 진도 나간 것까지 한 번만 해보면.
어. 어, 어, 나간 것까지 싹 다 풀어야 돼. 그럼 지금 벌써 삼백 번대니까 삼백 번까지 풀어야 돼? 어, 해야지 뭐. 알겠지? 해야 돼. 음. 어, 요런 거는 한 거 같고. 그래. 아, 그럼 이렇게 하자. 지금 처음부터, 하, 다시 처음부터 할 건데, 안 한 유형은, 안 한 유형만 골라서 풀게.
아,
어, 한 거는 하지 말고, 어, 안 한 유형만 한번 골라서 풀어볼게. 음. 그래. 이런 거는, 그래. 여기 센이니까 나오는 거라서 이건 다 체크해 볼게. 자, 아까 내가 설명하기도 했어. 자, 이거 보면은 식으로 바꾸면 답은?
얘를 네.
답 몇 번이게? 나 이거 아까 설명한 건데. 팔의 제곱근을 식으로 쓰면 뭐게?
잠시만.
어, 아까 나 설명한 거야. 그지? 응.
X 제곱이 팔,
어. 어, 답은?
오 번,
어, 알겠지? 그래, 어, 그래. 음, 좋아. 어, 그럼 다 체크하자, 그냥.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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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체크하면 되잖아. 자, 어, 자, 맞아, 틀려?
칠,
틀렸지? 봐봐. 어, 왜 틀렸게? 자, 봐봐. 이걸 시, 식으로 한번 써봐. 시작.
마이너스,
아, 잠깐만. 어떻게 한다고? 자, 이걸 식으로 바꿔봐. 자, 이걸 식으로 바꾸면 뭐야?
아, x제곱은 팔,
어, 예.
x제곱은 마이너스 사,
어, 자, 봐봐. 마이너스 이가 그렇다는 건 여기다 마이너스 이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사 되니?
아니,
안 되지? 어, 그래. 그래서 아니라고. 어, 자, 맞아, 틀려?
월, 음,
맞지? 맞지, 맞지? 어, 답이 이 번이네. 어. 이거 맞아, 틀려?
칠, 하나, 영,
왜? 하나지. 뭔데? 영. 그래. 맞아, 틀려?
칠,
음, 그렇지. 왜 틀려?
루트 이,
그렇지. 어, 자. 어, 나 아까 설명한 거잖아. 자, 얘랑 얘랑 어때?
달라, 루트 이, 틀려,
달라. 이거는? 이거는? 그치. 어, 센이 훨씬 어렵다. 그치? 음. 일로 다시 한번 그냥 빨리, 빠르게 하면 금방 하니까 빠르게 하자. 음. 빠르게 하면 금방 할 것 같아. 빨리 하자. 어. <clears throat> 자, 이거 얼마지?
구,
구지? 어. 구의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에? 다시. 아니야. 마이너스 구?
아, 마이너스 삼,
그렇지, 마이너스 삼. 이거 이십오인데 양의 제곱근은?
오,
오지? 어. 답은?
사 번,
어, 그러네. 사번이네. 어. 그 다음은, 음. 음. 어, 넓이가 똑같대. 넓이 얼마게?
삼십,
삼십은 넓이가 똑같대는?
루트 삼,
아, 답이? 그래, 좋아. 어. 음. 오케이. <clears throat> 어, 에이씨의 길이를 구하시오. 어. 이거 어떻게 구하게?
삼, 사,
피타고라스. 어, 혹시. 그치, 그치. 얘도 어떻게 구하게?
팔,
어, 해줘. 답은? 암산해봐.
네, 아, 아,
암산? 어.
아, 아, 삼십일 루트 삼십일.
그치, 그치. 지금 이렇게 진도 나가는 것까지 숙제야? 알겠지? 어. 지금 다시 처음부터 해주고 있잖아. 어. 처음부터 해도 숙제 많을 거긴 한데, 일단 빨리 할게요. 어. 어. 제곱근을, 어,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때, 그래. 어. 어, 나타낼 수 있는 거, 봐봐. 어. 여기다 루트 씌우라는 거야. 어, 여기다 루트 씌웠을 때 근호가 사라지는 거야. 자, 이거 근호 사라지니? 안 사라지지?
안사.
어, 근호 사라져?
네.
아, 진짜? 어, 뭔데?
어,
뭔데?
영 점
영 점 이? 아닐걸? 영 점 이는 루트 몇이야?
아, 영 점 사.
에?
아, 아, 영, 아, 영 점 일.
에? 아니, 아니. 루트 이는 루트 몇이야? 아니, 루트 이랜다. 영 점 이는 루트 몇이야?
영 점 사요.
아니야. 영, 아니. 영 점 영사지.
아,
맞지? 어. 자, 여기다 근호 씌웠을 때 루트 사라져?
아니요.
안 사라져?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어. 얘는?
오분의
어, 답이야. 자, 분수로 바꾸면?
오분의
어, 여기다 루트 씌우면 근호 사라져, 안 사라져?
팔,
사라지네. 루트 사라져, 안 사라져?
사라져요.
어, 사라지지. 어, 그래. 다음 몇 개? 세 개? 음. 그 다음은, 음. 어, 이것도 쉽잖아. 어, 어. 어. 얘 얼마야?
삼,
삼. 얘는?
삼,
어. 얘는?
삼,
음. 얘는?
삼, 마이너스 오.
어, 얘는? 어, 그래. 오 번이지. 응. 응. 해볼까? 어. 아, 잘렸네. 응, 잘렸어. 맞아, 틀려?
어, 맞아.
맞지? 맞지, 맞지? 어. 여기까지만 먼저 해줘. 얼마게?
십,
십. 얘는?
칠, 네,
맞아? 어. 얘는?
삼, 아, 구,
응? 어, 구. 얘는?
삼분의 일,
어. 얼마야?
삼,
아니야, 다시.
구 곱하기 삼, 아, 이십칠,
어. 얘는?
육, 맞아요.
맞아, 틀려? 어.
얘는?
이분의 오, 마이너스
맞아, 맞아. 얘는?
오분의 사,
그렇지. 얼마야?
음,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이. 얘는?
십,
맞아, 틀려?
칠,
어, 답은? 아, 뭐, 뭔데?
마이너스 이십,
그래? 어. 이것도 할까? 어, 자, 얘는?
사,
어, 얘는?
마이너스 영 점 육,
그치, 그치. 얘는?
이십,
어. 일단 얘부터 얼마게?
마이너스 십이,
어, 그러면 맞아, 틀려?
맞아요.
어, 그래. 음, 음. 해볼까? 어. 아까 했어. 이거 뭐하게?
네, 제곱근 A, R, 절대.
절대값 A. 잠깐만. 끝내, 끝내야 되나? 잠깐만. 끝낼까요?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
음.
어, 너 숙제다. 어.
와, 진짜 집중해야 되겠다.